안녕하세요. 브릴위즈입니다. 인벤터 기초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강의는 총 열 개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고 이론과 실습 위주로 진행됩니다. 이번 일 강에서는 인벤터의 소개와 인터페이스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강의에 앞서 쓰리디 설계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쓰리디 설계는 컴퓨터를 활용해 가상의 프로그램 공간에 실제 물체의 모습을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쓰리디 설계의 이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프로젝트 결과를 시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 명확한 전달이 가능합니다. 둘째, 쓰리디 설계가 우선되면 설계 시 부품 간의 간섭을 확인할 수 있어 설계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쓰리디 모델은 설계 수정이 용이합니다. 넷째, 쓰리디 설계 모델을 사용하면 실제 프로토타입 설계 전에 문제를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인벤터는 오토데스크의 쓰리디 캐드 소프트웨어입니다. 제품 및 장비 설계를 중점으로 둔 프로그램이며 형상 구성 요소들을 매개 변수화하여 모델링하는 parametric 모델링을 기반으로 합니다. 또한 오토캐드와의 호환성이 좋고 설계에 필요한 모든 문서들을 제공하여 편리합니다. 이제 인벤터의 파일 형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벤터는 부품, 조립품, 도면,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네 가지의 작업 환경을 지원합니다. 이들은 모델링 시 서로 연관되어 있어 각 기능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부품은 기본적인 단일 부품을 모델링할 수 있는 작업 환경입니다. 부품 파일의 확장자는 아이피티이며 이 sheet metal은 판금 부품을 작성할 수 있는 작업 환경입니다. 조립품은 한 개 이상의 부품 또는 하위 조립품을 조립할 수 있는 작업 환경입니다. 조립품의 파일 확장자는 아이에이엠입니다. 도면은 부품도, 조립도 등의 도면을 작성하거나 부품, 조립품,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도면으로 생성할 수 있는 작업 환경입니다. 확장자명은 아이디더블유이고 디더블유지는 인벤터와 오토캐드가 연동되는 도면 작업 환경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은 조립품 파일을 분해하거나 동영상 파일을 생성할 수 있는 작업 환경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의 파일 확장자명은 아이피엔입니다. 이렇게 인벤터는 작업 환경마다 파일 확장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확장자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인벤터를 실행하고 화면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은 시작화면으로 돌아가는 버튼입니다. 프로젝트 설정은 새 프로젝트를 설정하거나 기존에 있는 프로젝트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열기 및 새로 만들기 버튼에서는 기존 파일을 열거나 새 부품 또는 조립품 등의 파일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 새 파일 작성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템플릿은 쉽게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단위가 밀리미터인 템플릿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만약 인치를 써서 작업해야 한다면 케이알 폴더 하위에 English 폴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위가 모두 인치로 바뀌게 됩니다. 그 밖에 국가별 표준 규격을 사용할 땐 metric 폴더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최근 문서를 나타냅니다. 최근 문서 좌측 상단의 네모 버튼을 누르게 되면 모델링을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Inventor의 인터페이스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속 접근 도구 막대는 작업 시 자주 사용하게 되는 도구들의 모음입니다. 리본 메뉴는 Inventor 내의 각종 기능들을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메뉴입니다. 모형 검색기는 작업 순서 및 작업 이력을 표시해줍니다. 좌표축은 엑스와이지의 좌표축을 나타냅니다. 작업 화면은 가장 중요한 작업 공간으로 작업 중인 내용이 표시되는 공간입니다. View Cube는 작업 화면을 수직 또는 회전시켜 전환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탐색 막대는 줌 및 초점 이동 컨트롤과 오토데스크 탐색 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응용 프로그램 옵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탭의 응용 프로그램 옵션을 클릭하거나 파일 탭의 우측 하단 옵션을 눌러서도 옵션 창을 열 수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옵션을 설정하면 Inventor 작업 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설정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반 탭에서는 사용자 이름 및 글꼴 모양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장 탭에서는 파일의 상태 저장 설정 및 저장 알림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장 알림 타이머를 체크하고 시간을 오 분으로 설정하면 오 분마다 파일을 저장하라는 알림창이 뜨게 됩니다. 기본값은 삼십 분입니다. 편하신 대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탭은 여러 표준, 설정, 라이브러리들을 관리하는 탭입니다. 기본 템플릿 구성 탭에서 측정 단위와 도면 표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단위는 밀리미터, 도면은 아이에스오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색상 탭입니다. 설계와 제도 작업 화면에 보여지는 색상을 설정하는 탭입니다. 여기서 유아이 테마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표시 탭은 모형 작업 영역의 비주얼 스타일, 조명, 그림자 등을 설정하는 탭입니다. 옵션 설명은 여기까지이고 이제 프로젝트 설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는 Inventor의 기본 파일 관리 구조이며 설계 작업과 연관된 모든 파일과 액세스 시스템을 구성하는 부분입니다. Inventor를 처음 설치할 때 기본 프로젝트인 디폴트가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프로젝트를 작성하지 않거나 다른 프로젝트를 지정하지 않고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이 기본 디폴트 프로젝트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프로젝트의 파일 확장자는 아이피제이입니다. 이 디폴트를 사용해 따로 프로젝트 설정 없이 작업은 가능하지만 추후에 편집이나 제품 재사용 등을 고려해 프로젝트 설정 후 작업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제 기초연습 프로젝트를 함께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설정창을 열겠습니다. 신속 접근 도구 막대에서 프로젝트 아이콘을 클릭해 열 수 있고 프로젝트 오른쪽의 점 세 개를 눌러 설정을 클릭해서도 열 수 있습니다. 하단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에 체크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 후 프로젝트 이름과 저장 경로를 설정해 주시고 마침을 클릭합니다.
이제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을 읽기 쓰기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변경해야 자신이 등록한 라이브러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폴더 옵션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컨텐츠 센터 파일을 편집합니다. 경로를 모두 지우고 점 슬래시 컨텐츠 센터를 입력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이렇게 지정하면 자신이 지정한 프로젝트 폴더 하위에 컨텐츠 센터 파일이라는 폴더가 생성되어 저장됩니다. 그 다음 우측의 컨텐츠 센터 라이브러리 구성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 라이브러리 구성창에서 라이브러리 작성 아이콘을 클릭하고 예시로 이름을 개인 라이브러리라고 작성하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한 뒤 새로 생성한 이 개인 라이브러리의 액세스를 읽기 쓰기로 설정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저장 후 종료를 누르면 기초연습 프로젝트 생성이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Inventor의 소개 및 프로젝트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은 강의 동안 Inventor의 기초를 탄탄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는 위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